자, 오늘도 28사단 82연대에서 의무중대에서 근무를 한 1년간 이제 하고, 이제 거기 다시 떠나서 1964년도에 6이동외과병원이라고, 그때는 이제 6메시라고 또 해, 영어로는 6메시, 6이동외과병원으로 이제 발령이 다시 나서 이제 글로 가게 됐지. 거기는 어디에 있었는고 하니 그 당시에 그 인제 채 못 가서 그 38교라고 38도선 다리라는 뜻이지. 거기에 이제 건너가기 전에 그 한탄강인데, 거기가 건너가기 전 우측에 언덕바지에 이제 그 위치하고 있었어. 이제 가서 이제 부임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거기 주로 환자들이 이제 그 상군단 예하에 이제 그 군인들하고, 또 그 당시에는 그 인제 원통 이쪽에서 뭐가 많이 있었는 거니, 그 뭐야 이북에 그 잠입해가지고 정보 수집해서 오는 사람들이 있었어. 그 뭐야 HID라고 하나, 그 뭐 무슨 특수부대야. 그 이름도 잘, 이제 그네들이 거기를 많이 이제 가다가 부상당해가지고 응급실로 오는 수가 많았지. 그 뭐 그네들은 계급도 없고 그냥 사복 입고 이북을 들락날락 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 스파이처럼. 이제 그런 환자도 많았고, 그 뭐 주로 환자가 이제 상군단 예하 부대 장병이니까 응급 환자들이 꽤 많았지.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우리 그 이동외과병원 북쪽으로 그 한탄강이 흘렀고, 그 한탄강 바로 건너편에는 북쪽으로 그 상군단 본부가 있었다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뭐 군단이 아주 가깝지. 그래서 가끔 그 군단장이 와요. 그 군단장이 그 당시에 그 서정철 중장이라고 하신 분이었는데, 그분은 키가 아주 인상 깊은 것은 키가 너무 커가지고 후리후리 하신 분이 키가 엄청 커요. 아마 뭐 한 2m는 뭐 넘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병실에 이런 데 이제 들어오시면 뭐 그 병실 문이 크것만도 뭐 고개를 한참 뭐 굽혀야지만 들어올 정도니까, 예. 그 군단장이 하여간 좀 너무 그 좀 막 특수하게 그 키가 크시기 때문에 이제 기억이 남고, 그때만 해도 그 군대의 군법이라는 게 상당히 엄했고 특수한 문화가 있었던 것 같아. 예, 무슨 일이 경험을 했는 거 아니, 이제 군단, 이제 정월 초하루 날에 지나고 하면은 이 군단장이 예하부대 장교들한테로부터 그 세배를 받아요. 뭐 돈을 뭐 갖다 주는 건 아니지만 세배를 한다고 이제. 근데 예, 세배를 하는 과정에서 좀 특수해. 그 군단에 큰 큰 아주 방이 있는데 그 방에 끝에 가서 큰 높은 단이 있어요. 그 위에다 큰 의자를 놓고 앉아서 이제 그 세배를 받아. 근데 상군단 예하에 그 장교라는 장교들은 다 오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는 이제 순서가 잡혀져 있어가지고 뭐 누구는 며칠, 누구는 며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한 3명 내지 4명씩 이제 방에 들어가서 이제 모자를 옆에 벗어놓고 이제 세배를 하지. 근데 세배하는 것이 뭐 군대는 다 경례를 하는데 그때는 경례를 하지 않고 모자 벗어놓고 그냥 옛날식으로 그냥 세배했던 것 같아. 예, 그것이 하도 그 여러 날 계속해요, 그게. 그래서 그러한 것이 군대에서도 이제 처음 보고, 물론 이제 뭐 중장이니까 이제 그런 예법을 갖춰서 왜 밑에 사람은 장교들한테 이제 예를 받는지는 몰라도 하여간 그때는 아주 인상 깊었어, 그게. 이제 그러한 과정에서 그때 <clears throat> 그 우리 그 군단에는 이제 그 군단 의무 참모가 있어요. 그분이 그 당시에 이제 그 이윤호라고, 예, 중령이지, 계급이에요. 그때 거기서 이제 만나 뵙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그 세브란스 의과대학의 그 우리 선배가 되더라고. 아, 그래서 반가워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분이 이제 우리 직속 상관이 그 당시에는 예, 그 이동외과 병원의 직속 상관이라 하면은 분단의 의무 참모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분만 잘 알면은 뭐 이동외과 병원 행정에 상당히 도움이 되지. 예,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의무양으로 마음에 그런 그 뭐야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았어.
하루는 이제 그때 나무가 좀 귀해가지고 내가 이제 그 38교 건너기 직전 거기 뭐 마을이라야 뭐 집이 한 대여섯 채 있었을까? 이제 그 중에 한 집을 얻어가지고 이제 내가 하숙이 아니라 이제 거기서 거처했는데, 그때는 이제 그 장교면은 언제든지 그 사병 하나가 시중드는 사병이 붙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이 다 하기 때문에 뭐 식사라든지 잠자리, 청소, 기타 뭐 그물 떼는 거 이런 거 다 맡아서 하니까 이제 내가 신경을 별로 안 썼지만은 그래도 나무를 한번 해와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여유 있는 시간에 트럭을 하나 빌리고 부대 상사하고 또 내 시중드는 사병하고 우리 넷이, 운전병하고 넷이 뭐야. 넷이, 거긴 뭐 산에 가면 그 산방하던 자리에 가면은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뭐 장가장, 가장구가. 그래서 이제 산골로 들어가서 그걸 이제 한 반추석 정도 이제 아마 그 정도 실었을 거야. 싣고 내려오는데 집 근방에 와서 보니까는 집차가 하나 휙 지나가는데 휙 보니까는 그 의무참모 같아. 그래서 이 양반이 그냥 가다가 서가지고 다시 백킹해가지고 오더라고. 그래서 저 양반이 또 왜 가지 않고 또 오시나 했더니, 아, 내리더니 그냥 벼락같이 그냥 추록을 세우고, 거기서 그 상사, 내가 데려갔던 상사를 불러 끌어들이더니, 아이, 뭐 마구 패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뭐 큰 법을 어겼나, 왜 이렇게 또 저 양반이 이렇게, 응? 내가 데려갔던 상사를 그냥 두들겨 길거리에서 패나. 그 이제 한 몇 번 패시더니 하는 소리가 뭐냐 하면은, 난 이제 그때도 참 의아하게 느꼈는데, 왜 트럭 운전수 옆에, 응? 장교가 거길 타야지, 네가 상사가 거길 타고 왜 장교가 뒤 트럭 나무 위에 앉아있냐는 얘기야. 앉아서 타고 가는 얘기야. 예, 그 위법이라는 얘기지, 이제 군법상으로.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일도 또 한번, 그래서 뭐 아는 분이 뭐 있으니까 높은 데 앉아 계시니까는 참 편하게 거기서도 여러 가지 면에서, 그죠. 가끔 뭐 시간 나면 저녁에 또 같이 가서 자기 집에 가서 차 마시고 맥주도 한잔하고 식사도 하고 그렇게 종종 했지. 그러니까는 아주 편안한 그런 그 군의관 생활을 거기서도 했던 것 같아.
언젠가 하루는 그때 저녁쯤 됐을 거야. 아, 그날이 아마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됐을 거야. 아주 응급 환자가 들어와서 난 이제 거기서 주로 기거를 많이 했으니까는, 예, 그때 내가 아마 외과로 맡아가지고 있었을 거야. 환자가 들어왔다 그래서 이제 올라가 보니까, 아, 맹장 환자인데 뭐 상당히 급해. 만약에 수술을 안 하면은 참 그게 터져가지고, 예, 참 복막염을 이루어서 이제 그 뭐 사망까지도 갈 수 있는 위급한 그때였지. 그래서 <clears throat> 어찌하나 싶어서 <clears throat> 마침 전신 마취하는 또 군의관이 또 집을 나가고 부대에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가지고는 그놈을 이제 그냥 수술을 어떻게 해볼까 싶어서, 그때만 해도 쇠주 조그만 거 한 병을 그냥 술도 못 먹는 녀석인데도 그냥 강제로 먹이고, 그래가지고 정신이 몽롱한 다음에 이놈을 수술을 하면 어쩌나 싶어서 이제 어쨌거나 해가 술을 조금 독한 술을 먹여가지고 정신이 몽롱한 다음에, 예? 사병들한테, 위생병들한테 수술대에다 얹으라고, 수술대에 얹어놓고는 팔, 다리를 다 그냥 그 꽁꽁이 그냥 붕대로 묶어놓고 이래가지고 이제 국소마취는 할 수 있으니까 배에다가 이제 국소마취를 주르륵 하고는 이제 수술을 하기 시작했지. 그러니 뭐 그게 전신마취 해야만 되는 수술인데 그걸 그냥 국소마취 해가지고, 응? 그걸 수술을 하니 되겠어? 뭐 요동치고 뭐 법석을 치고 창자가 막 배갈라 놓으니까 툭 튀어나오고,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응? 머리통을 그냥, 응? 주먹으로 쳐가면서 계속 겨우 수술을 하긴 했지. 근데 경과가 좋아가지고 잘 나서 이제 퇴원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러한 그 마취도 안 하고 그 과거에 그런 그냥 뭐 군대니까 이제 그게 가능했지만도 어쨌거나 하여간 그러한 그, 예, 정상이 아닌 수술도 한번 해본 적이 지금 기억나고, 그것도 뭐 하도 참, 예, 비정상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 기억이 나. 또 옛날에 그냥 추억으로 그냥 남아있는 것 같았어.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그 하루는 또 그때는 그 위문 공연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 보니까는 며칠 전부터 이제 군단 그 연병장에서 연예인들의 위문 공연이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전부들 나오라고. 그래서 이제 그 연병장이 상당히 넓지. 이제 그 앞에는 의자를 쭉 놓고 이제 장교들이 앉고 뒤에는 이제 일반 사병들 뭐 이런 사람 이제 뭐 수천 명이 되니까 뭐 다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하여간 이럭저럭 모여서 그래도 수천 명이 되더라고. 큰 연병장인 것만도 꽉 찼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제 앞에 의자에 이제 앉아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보고 있었는데, 그때 아무하게 생각나기는 그 최희준? 가수 최희준 생각이 나더라고. 키가 조그만하고 좀 땅땅하신 분인데 노래를 부르는데 지금도 그게 노랫소리가 <laughs> 잊을 수 없는 것이 뭐냐 하면 그 뭐 하숙생을 불렀던 것 같아, 그분이. 예. 그 하숙생은 예, 아다시피 그야말로 정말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줄곧 하숙했던 그러한 경험이 많잖아. 그러니까는 그러한 제목도 그렇고 그 사람 목소리도 그렇고 노래 자체도 그 풍기는 저것이 우리가 과거에 하숙생을 했던 그러한 것이 이제 떠올려서인지 몰라도 하여간 가슴에 와 닿더라고. 퍽 인상 깊게 들었어. 그뿐만 아니라 그 사람 노래에 뭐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든지 이런 것도 우리가 겪어온 그러한 그 과거사를 이렇게 읊은 노래인 것 같아서 퍽 인상 깊게 들었던 것 같아. 그리고 뭐 그 외 사람들 많이 그때 나왔을 거야 아마. 근데 이제 뭐 이미자라든지 패티김이라든지 하춘화, 그리고 송해도 나왔는지 모르겠어. 송해도 있었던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한 서너 시간, 두어 시간 했을 거야 뭐. 그때 이기동이도 나왔는지도 모르겠어. 코미디도 하고 뭐 그래서. 그때 이제 야외에서 처음 그러한 그 연예인들이, 예, 그때는 뭐 그냥 그런 것이 흔한 시대가 아니니까, 예, 그 한참 즐겼던 그러한 그 기억이 지금도 나. 그렇게 하고 또 무슨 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몇 개월 지나니까 좀 막 일요일이라든지 좀 이렇게 당번을 교대해서 시간이 남은 부대에 이제 우리가 찝차가 있었고 또 사병들이 항상 운전수가 있으니까 운전병이 있으니까 일요일이면 이제 아침에 뭐 좀 간단히 뭘 좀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간식할 걸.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인제 지나면은 동쪽으로 원통이 나와요. 원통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계령을 넘어서 이제 속초로 가는데, 그때만 해도 그 길이 무척 나빴어요. 비포장이니까 그냥 덜거덕거리고 덜거덕거리고 길도 좁고, 특히 한계령을 넘어가는데 뭐, 예? 요리 꼬불 저리 꼬불 해가지고 뭐 한참 뭐 찡찡대고 그때는 올라가는 시대니까 그때는 길도 나빴고 뭐 지금처럼 무슨 뭐 거기에 무슨 뭐 지하 터널도 있는 것도 아니고 참 그야말로 옛날 길이지. 겨우 그저 차만 다닐 수 있는 <clears throat> 그 고개를 그 집차 타고 한참 해서 내려가는 길도 여간 험해. 거기가 한계령 같은 게 꼬불꼬불 참 <clears throat> 그때도만 해도 그러한 그 우리 젊은 시절에 그런 험한 길, 강원도 깊은 산골을 다녀보지 않았기 때문에 퍽 참 신기하게 그것도 보고 즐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속초 설악산에 그쪽으로 가봤지만은 뭐 그때 설악산 입구가 어떻게 된 거니, 그 바로 산에 올라가기 전에 거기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한 대여섯 집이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전부 산이고 그냥 울퉁불퉁한 길뿐이지 뭐 아무것도 인가도 거기 없었지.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를 그러니까 뭐 가봐야 뭐 설렁탕, 곰탕, 그저 무슨 뭐 국수 같은 거 좀 팔고 그랬을 거야. 아마 그때 하여간 주막집이 저 그 가게가 아마 한 대여섯 집밖에 안 됐어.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뭐 식사 좀 했는지 뭐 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그 설악산으로 좀 골짜기를 따라서 올라가면 큰 흔들바위가 있었다고, 그 당시에. 그 흔들바위가 있으면 이제 사람들이 거기 가서 흔들어도 보고 뭐 어떻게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 가서 이게 흔들리나 싶어서 이제 흔들어도 보고, 이제 그리고 이제 산 뭐 그냥 쳐다보고 더 이상 올라갈 수는 없었고 시간도 없고 그래서 다시 내려와 가지고 이제 부대에 돌아왔던 이제 그런 기억이 나지. 근데 그뿐만 아니라 거기는 <clears throat> 뭐가 또 있는 거니? <clears throat> 그때 당시에는 그 원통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 그 남북 그 군사 분계선이 있어요.
그 밑에 바로 뭐가 있는 거니 이 남쪽으로 펀치볼이라고 있는데 이제 거기도 한번 갔던 기억이 나. 근데 거기도 이제 산으로 산으로 해서 이제 그 좁은 길로 개울을 저 뭐야 집차 타고 올라가는데 거기가 이상하게 그야말로 정말 넓은 데다가 예, 펀치볼 이렇게 뭐 주먹으로 땅을 이렇게 흙을 이렇게 진흙을 눌러놓은 것 같이 그렇게 분지도 돼 있더라고. 사방이 전부 산이고 가운데 푹 펴 있어. 마치 우리 백두산의 그 천지가 있듯이 그렇게 그 돼 있는데 그 이제 농사 짓고 이제 그런 걸 봤지. 거기도 참 신기하게 그 지형이 그렇게 돼 있어서 예, 그 판치볼 남쪽은 이제 예, 이남이고 판치볼 북쪽은 이제 이북이고 그렇게 해서 가끔 거기를 이제 시찰하고 하는데 쫓아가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 예. 그리고 그때도 이제 양구라는 데는 있었지만 양구는 뭐 완전히 이제 그 구경거리가 못 되지. 뭐 그냥 한탄강 쫓아서 내려가다가 보면 우측으로 그 참 산골짜기를 살죠. 그때는 근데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없었어요. 예, 사람이 살지 않기 때문에 뭐 그냥 산만 보이지 뭐 딴 거 뭐 볼 수 있나 뭐 아무 뭐 그때만 해도 아무 그 무슨 뭐 관광 무슨 뭐 그런 시설도 없고 숙박 시설도 없었고 가게도 없었고 그냥 그야말로 정말 옛날 원시림이지 뭐. 그렇게 해서 거기서 이제 그런 이제 지내고 한 번은 또 거기서 뭐 홍수를 만난 일이 있는데 뭐 그거야 뭐. 예. 어찌됐든 한밤중에 예, 예, 뭐야 내 그 옆에 있는 사병이 한밤중인가 한 11시, 10시쯤 됐을까? 아, 부대에서 내려오더니 내 숙소에 오더니 아이고 저 군의관님 저 부대로 들어가셔야 돼요. 부대는 이제 언덕 위에 있었으니까. 부대로 들어가야 된다고. 왜냐 했더니 뭐 비가 뭐 쏟아진다는 예보가 있으니까는 전 군단에서 연락이 왔다고 전부 <clears throat> 낮은 곳에 있는 장교들은 전부 높은 데로 올라가라고. 그래서 올라갔어요. 그냥 밤에 이제 그냥 이렇게 허둥지둥 올라갔는데 아닌가 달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우리 내가 거쳐던 집은 완전히 없어지고 38교도 다 끊어지고 거기가 완전히 그냥 모래바닥이 됐더라고 전부. 어. 그때 한번 그때가 무슨 그러니까 64년도 초인지 여름인지 하여간 그때 어찌됐든 엄청난 홍수가 있어서 예, 그것도 지금 이렇게 기억이 나. 그 다리가 38교라는 게 상당히 높게 잘 돼 있는데 아, 그 다리가 없어지고 아 그리고 그 동네가 완전히 없어졌어. 그래서 참 그 내 시중 들은 그 사병 아니었으면 아마 큰일 날 뻔했다 하는. 그래서 지금도 그것이 그냥 옛날 추억으로 남아있지 뭐. 오케이, 오늘은 이만 합시다. 안녕.